하면 뭔지는 알고 있나요?
얘 제곱할 네.
이거 아주 아주 잘 외웠어. 왜냐면 안 외우면 학교에서 혼냈거든. 자, 요 녀석을 이항합니다. 어떻게 되나요?
쟤를 이항하라고요?
어, 요 덩어리만 이쪽으로 이항하는 거지.
제 마이너스 제곱합은 두 개다?
아니지.
예?
계산이 안 되고 그냥 이항만 되고 끝나는 거지. 이해가 안 되는 경우 감안해서 하나 더. 납득되심?
아, 예.
보세요. 이항만 했어요. 아무 계산을 하지 않았죠.
아, 그러면은 저거 위에가 마이너스 이에이비라는 거예요?
그러니까 요 녀석을 요렇게 적을 줄 아냐는 거지. 오케이? 이게 안 되면 안 풀린다고.
아,
이렇게 적을 줄 아냐는 거야.
아.
하나 더 할게요.
쌤, 그러면 저 맨, 맨 위에 뭐지? 그 마이너스 이예요?
아니, 그러니까 그때 필요함에 따라서 그때그때 바뀌어, 이게.
어,
다른 방법이 하나 더 있잖아, 저거. 이거 말고 하나 더 있잖아요.
말고 하나 더 있다고요?
더하는 거 말고 하나 더 있잖아. 몰라? 적어줘?
응?
이 공식 몰라요? 하나 더 있잖아.
아, 예.
이거 알아? 이항하면 어떻게 될지 예상할 수 있어요? 못하면 적어주고.
쌤이 적어주세요.
이거 몰라?
제곱합에다가
어, 이, 이렇게 적어보자, 이번엔. 어, 같은 말이니까.
거기가 마이너스 이에이비잖아요.
어, 여기 또 이항하는 거 알아? 상상할 수 있냐고. 요놈 이항하는 거 가능하심?
더하기 이로, 아,
되겠지? 그걸 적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요걸 그대로 여기다 적었듯이 요걸 그대로 여기다 적으면 얘를 못 적어야 돼.
어, 괄호 열고 A 더하기 B, 에?
아닌데 얘는 A 빼기 B인데요?
아, A, A 빼기 B.
음.
그 다음에 제곱 붙이고 더하기 이에이비.
그 다음 뭐 해야 돼? 어, 이걸 외워야 된다는 거야.
와, 정말 대박이야.
이걸 안 했어요.
대박이야. 저건 진짜 안 한 거 같네.
내가 이거 외우라고 내가 그렇게 강조를 많이 했거든, 내가.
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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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기하고 곱하기만 알고 있으면 이거 무조건 써야 돼.
안, 안타깝게도 까, 까먹었거나 아니면 안 배웠거나 둘 중 하나인데.
얘 말고는 못 푼단 말이야.
아,
어, 내가 강조 많이 했잖아. 그러니까 까먹었거나 공부 안 했거나 둘 중 하나 확실히. 어,
어,
쌤, 아, 아니, 아니, 그 끝나고 돼.
응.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 지금 힌트 준 거 보니까 그거 더한 거 알려줬니? 뺀 거 알려줬니?
뺀 거예요.
뺀 걸 알려주면 위에 거 써야 돼? 아래 거 써야 돼?
아래 거?
아래 거 써야지. 뺀 거를 알려준 건 아래쪽이니까. 위에 건 뺀 거 갖고 못 푸는 공식이야. 이거 써야지. 이걸 써서 여기다 써보세요. 뭐를 어떻게 적어야 돼, 그러면? 얘를 그대로 적어야 되는데.
음, x제곱?
아니, 이걸 그대로 적어야 되잖아. A 대신에 x고요. B 대신에 x분의 일이고요. 그러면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는 거야, 여기다.
아, x 더하기 x분의 일?
아니, 요걸 그대로 적어야지. 뭐, 왜 더하기가 왜 나오세요?
예? 아, x, 아,
어, 어, 어. 괜찮아. 천천히, 천천히.
x 마이너스 x분의 일
를
제곱이요. 제곱, 제곱, 제곱!
통째로 제곱을 해야 되겠지. 그 다음 뭐 해야 돼?
다음에 더하기 이요.
약분되니까. 이걸 아냐 모르냐였어. 그 문제는 얘를 한 방에 알고 있잖아. 그러면 너무 쉽냐고 한 줄 컷이야. 이거 모르면 어떻게 푸냐고 한참 고민하다가 틀리겠지. 그 차이로. 실제 시험 문제에서도 이렇게 될 거예요. 모르면 계속 헤매. 그 일이 벌어진 거잖아. 실제 시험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<laughs> 공부하세요. 응. 봐봐. 생소한 개념은 아니야. 이미 외웠던 거 가지고 변형만 한 거잖아. 응.
아, 진짜 갑자기 확 하기 싫어졌어요.
아니, 공부하세요. <laughs> 공부하세요.
쌤, 근데요.
어.
오십육 점 나왔는데요.
뭐, 문제가 엄청
자. 지금은 있잖아. 위쪽 한 줄 저 공식 그냥 외웠다 생각하고 풀면 어떻게 되는지 과정을 봐요. 됐지? 이게 뭘까? 마이너스 십오입니다. 한 방에 나옵니까?
예.
좋았어. 이제 얘랑 얘 세모로 묶어가지고, 아, 네모로 묶어가지고 두 개를 한 번에 구해볼게. 괜찮지?
잠시만요. 그건 제가 해야 돼요.
여기 칠 한 번에 나와요?
예.
그래. 그냥 이 세 개 더한 게 뭐냐 물어봤잖아. 정답 이입니다. 끝. 어.
아, 빡쳐.
그러니까 이게 몰라서 못 푼 거야. 이거 쉽잖아요. 이거 한 줄 그냥 외우면 끝나는 거야. 어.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어. 음. 그치.
뭐, 뭐, 오, 일 마이너스
내가 잘못 적었다. 계산 실수했다. 구 더하기 이는 십일이다. <laughs> 잘못 적었다.
오, 뭔가 이상하다 했어.
어, 그러네. 그럼 여기 육 맞네요. 이거 내가 아까 설명은 잘했어. 어, 내가 이상하게 계산한 거야.
맞아요.
어.
설, 설명은 잘했어요.
어, 이상하게 계산해서 내가 뽀로 났네. 아, 미안해요.
우.